오늘은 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부활절을 우리가 맞이하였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고린, 고린도전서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냐면, 원래는 사망이 너희에게 왕노릇하였다. 죽음이 너희에게 왕노릇하였다. 그러나 이제는 그 원수가 그 원수가 어, 사망이 되어버렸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어. 원래는 너희가 죽을 인생이었는데 이제 그 사망이라는 놈이 예수님에 의해서 어떻게 해요? 사망했다. <laughs> 어, 말장난 같지만 말장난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부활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어. 사도 바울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음. 인생이, 모든 인생이 한 번은 닥쳐야 하는 것이 어, 뭐죠? 어, 사망이란, 죽음이라는 것이죠. 그죠? 그런데 그것이 예전에는 슬픔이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전에는 어, 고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사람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싸워서 이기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자기 마음도 극복할 수 있고, 아니면 전쟁에서 용사와 싸워서 이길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자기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누군가로부터 경쟁해서 승리할 수도 있죠. 우리는 사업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고, 그러나 사람이 싸워서 안 되는 유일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사망이라는 겁니다. 그건 싸울 수가 없어요. 보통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여지죠. 사망은, 죽음은 그냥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모든 사람이 한 길로 가는구나. 우리나라 민요처럼, 그죠? 음, 음, 절세미인이 어디에 있냐? 저기 저 무덤과 똑같지 않냐? 그 민요 아시죠? 절세미인이 어디 있냐? 다 저 무덤과 같지 않냐? 인생이 똑같지 않냐? 이런 이야기예요. 모든 사람이 저 무덤에 들어가지 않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는 바는 다 저 모양 저 꼴이지 않냐? 이 이야기예요. 다 한 길로 가지 않냐? 다 저 모양이지 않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동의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도 동의하고 여러분 동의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이것은 동일한 대답이, 동일한 질문에 동일한 대답입니다. 다 한 길로 간다. 저렇게 된다 이야기. 개선장군 전쟁에서 싸워도 로마 황제도 우리나라 대통령도 누구든지 간에 어디 가요? 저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영국 시인은 자기로 자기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내가 이 모양 이 꼴, 이 꼴 될 줄 알았다. 자기 비석에 글이 써달라 그런 거죠. 내, 내 묻은 비석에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
큰 진리를 깨닫는 것 같지만 그건 아니지요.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죠? 왜요? 극복이 안 되니까. 극복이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미인도 잘생긴 사람도 권력자도 권력이 없는 사람도 이 세상에서 핍박받은 사람도 핍박하던 사람도 다 어떻게 돼요? 저기 들어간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아니다. 안 들어가더라. 부활한다. 그 대항할 수 없는 그 사망이라는 놈을 죽이신 유일한 분이 있다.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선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 놓으셔야 합니다. 이거 없으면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유채꽃밭에 지금 놀고 있어야 되는데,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 술 먹고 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놀이도 못하고 여기에서 와 있으니까, 그죠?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인 거죠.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나가서 뭐 하지도 못하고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는 깨끗하게 살아야 하고, 맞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저 사망을 죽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은 사망에 대응할 수 있다 없다? 대응할 수가 있다라는 뜻이죠. 사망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 말은 사망을 이기게 하시는, 승리하시는, 사망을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그 말이에요. 어디 가서 사업권 따내는 게 아니고, 어디 좋은 대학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디 의대 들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모르고, 이거 모르고 서울 의대 들어가 봐야 뭔 의미가 있겠어요? 이거 모르고 내가 좋은 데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딱 내 머리에 집어 넣으셔야 돼요. 사망을 없앤 분이 계시다. 그 사망을 없앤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프니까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내 몸에 질병이 와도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좀 가난해도 견딜 수 있죠. 내가 좀 어렵게 살아도 견딜 수 있어요. 내가 부하게 살아도 견딜 수 있어요. 내가 어떤 형편에 있어도 자족할 수 있어요. 누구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뭐 했냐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뭘 했냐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막 금다발을 줬어요? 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금다발을 준 게 아니라 뭘 줬어요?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가 죽는 법을 오늘 여러분들이 경험한 거예요.
죄가 죽는 것을 경험했어요. 다른 말로 예수가 부활하셨다는 그 말은 죄가 죽었다라는 뜻입니다. 사망이 죽었다라는 뜻이에요. 왜요? 사망이 죽여서 무덤에 집어넣었는데 이 믿음 돌, 돌을 굴려서 그 돌무덤에 집어넣어놨는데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그럼 누가 죽었다라는 이야기입니까? 반대로 죄가 죽었다라는 이야기예요. 죄가 사라졌다라는 이야기고 죄가 죽었다라는 겁니다. 그 죄의 삯이 뭐라는 거예요? 사망이죠. 그러니까 사망이 죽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믿는 자는, 이걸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것을 믿음을 가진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고 믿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사실이고요. 그것이 사실입니다. 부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겁니다. 저기 다른 티비를 보면 보통 이렇게 부활을 설명합니다. 부활에 우리가 이제 평화를 누리고 평화를 실현하고 그래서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통 그렇게 이야기 많이 합니다. 이웃과 화해를 하고 나라와 나라가 화해를 하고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해요. 많이 합니다. 어. 틀린 말은 아니죠. 틀린 말은 아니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메시지니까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 크리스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죄가 죽은 장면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내 삶의 가장 중심에 들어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십자가와 부활이 동전이라는 말을, 한 면이라는 말을 제가 말씀드렸죠. 이 두 가지가 빠지면 우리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 신앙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 부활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합니까? 죄가 패배하고 생명이 승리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신앙을 굳게 잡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특별히 학생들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어, 내가 공부하는 목적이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목적이냐, 이게 문제가 아니라 신앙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는 문제는 그 다음 문제예요. 그 다음 문제예요. 뭘 해도 돼요. 폐지를 주어도 되고 깡통을 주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나 내가 머리가 있어서, 내가 좀 영특함이 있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것 열심히 해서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섬긴다면 그거는 정말 좋은 일이죠. 그러나 제일 처음에 것을 놓치고 공부하는 목적만, 내 인생을 위해서만 공부를 하게 되면 그것은 실패자로 남아요.
다윗은 목동이었어요. 다른 말로 하면 양치기 소년이었어요. 양치기 소년이었어요. 글을 배웠겠어요? 뭘 배웠겠어요? 랍비 훈련, 즉 대학 교육을 받았겠어요? 뭘 받았겠어요? 안 받았어요. 양치면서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노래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왕이 되었죠. 그죠? 왕이 되었는데 그 사람이 지은 이 시편들을 한번 보십시오. 배워서 된 게 아니에요. 배워서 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했던 시간들의 결과값이 어떻게 나왔어요? 시편으로 나온 거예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있었는지를 우리가 아는 장면이죠. 자, 오늘 안식 후 첫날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갑니다. 무덤에 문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깜짝 놀랍니다. 왜 놀라냐면 예수님의 시신이 도굴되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로마법은 시신을 도굴하는 도굴꾼들 있죠. 무덤을 파는 사람들 있죠. 도굴꾼이라 그래요. 무덤을, 무덤에 있는 여러 가지 진귀한 것들을 훔치고 막 하는 사람들 도굴꾼이라고 그래요. 보물도 훔치고 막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 거의 사형에 해당했어요. 어, 무덤 도굴하면 사형에 해당합니다. 근데 갔는데 돌이 굴러져 있어요. 사람이 굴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로마 경비병들하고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굴러져 있어요. 어? 누가 훔쳐갔나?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베드로와 요한에게 간 거죠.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에 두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모르겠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달리는 속도가 누가 빠르냐면 사도 요한이 빨라요. 베드로가 늦어요. 그거는 성경은 말하기를 사도 요한이 주님을 더 사랑했다 라는 표현으로 표현하기도 해요. 예수님이 무덤이 없어졌다는 소식을 마리아로 들어가지고, 막달라 마리아에게 들어가지고 둘이 달, 다름질을 달리기를 하는데 누가 빠르냐면 요한이 더 빠르더라는 이야기예요. 베드로가 늦었어요. 그런데 요한은 그 무덤 앞에서 세마포가 있는 것을 보고 들어가질 않고 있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문이 열리니까 그냥 직진에 들어가 버립니다. 성격이 다르죠, 그죠? 음. 그냥 직진에 들어가요, 그냥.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해요? 사도 요한이 뒤따라 들어가는 장면이 여러분 지금 앞절에 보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 성격마다 이런 거예요. 사랑은 사도 요한이 더해서 있었는데 그 무덤 앞에 있고 왜 있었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가 사도 요한과 대화를 해보지 않아서. 그러나 그 자리에 있고 베드로는 다름질은 늦었는데 사랑한 건 아닌데 어쨌든 늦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직진해가지고 바로 들어가 버립니다. 들어가서 그 자리를 확인해요.
그래서 어, 세마포가 놓여 있고 예수님이 쌌던 옷을 그리고 머리에 수건과 세마포가 딱 놓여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도굴이 아닌 거죠. 훔쳐가지 않은 거예요. 훔쳐간 거면 어떻게 해요? 거기에 있는 세마포 옷이 돈입니다. 그죠? 옷이 돈입니다. 수의가 비싸잖아요. 우리나라 수의도 비쌉니다. 이 다 비싸요. 무덤 안에 있는 것이 도굴되지 않은 거죠. 도굴되었으면 다 가져갔겠죠. 거기 있는 거 싹 다 가져갔겠죠. 무덤 안에 있는 거 다 가져갔겠죠. 그런데 다 가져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그대로 있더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해요? 살짝 믿게 되는 거죠. 살짝 믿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 표시를 이 사람들이 이제 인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야 그 다음에 다른 제자, 누구예요? 요한도 들어가서 믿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에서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한 사람은 차분히 보고 전진을 하고, 한 사람은 그냥 냅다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확인하고 있을 때에 사도 요한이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두, 두 분께서 성경에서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다는 사실을 아직도 알지는 못했다라고 하면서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기 이 직관적인 이 믿음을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가 조금은 어떻게 해요? 서투르게 되어 있었던 거죠. 결국은 봐야 되고 확인해야 되는 믿음 가운데에서의 믿음인 거죠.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라고 우리에게 설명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제자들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제자들도 가서 우리가 예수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말을 해요, 안 해요? 지금 안 해요. 왜 안 합니까? 한 것 같기는 같은데 어떻게 해요? 봐야 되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도마죠. 그죠? 대표적인 사람이 도마예요. 주님께서 안식 후 첫날 유대인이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있을 때 들어옵니다. 그죠? 그때 그 사람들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성령이 너에게 있을지어다라고 할 때 그때 예수님 알아봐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도 예수님과 대화를 하는데 이들도 몰라요. 떡을 떼어주니까 그때 눈이 밝아져서 예수님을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다시 말하면 이 소식 자체를 듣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자기가 믿고 선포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인간은 만져봐야 믿는 거죠. 모든 인간은 봐야 믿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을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얼마나 이 사실이 중요한지를 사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물론 이들도 경험해요. 만져봐요. 만지기도 하고 경험도 해요. 그러나 세대를 넘어서 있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우리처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우리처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죠? 그것을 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에 또 나타나요. 막달라 마리아는 울고 있어요. 무덤함을 들여다보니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머리와 발끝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막달라 마리아는 안 그래도 주님이 죽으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이 마음이 너무나 힘든데, 그죠? 그런데 시신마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얼마나 큰 슬픔이겠습니까? 그죠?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상실감이라 그래요. 상실감. 예수님도 지금 십자가에 죽으셨죠. 죄 없인 분이 돌아가셨죠. 죽으셨죠. 그 시신마저 누가 가져갔는지 없어요. 그럼 마음이 너무 상심이 커요. 너무 커요. 그죠? 요즘에 한국 사람들은 개와 고양이가 죽으면 상실감이 크지, 자기 부모나 자기 친척이 죽으면 그렇게 상실이 크지 않은 것 같아요. 개와 고양이가 죽으면 상실이 크죠. 잘못됐죠. 그죠? 많이 잘못됐죠. 그런데 이 마리아는 그 상실감이 있습니다. 왜요? 사랑했으니까 상실감이 큰 거죠. 예수님을 사랑했으니까 상실감이 큰 거예요. 사랑하지 않았으면요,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죠? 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천사들이 말합니다. 여자여 어찌 우냐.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래요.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놓은 것 같았는데 어디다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독을 했다는 말을 하지 차마 못하겠고, 사람들이 옮겨놨는데 어디 둔지 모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아봤는데 예수님이 서 계셨어요. 근데 마리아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신비라는 거예요. 왜 부활의 신비인지를 여러, 저와 여러분들이 그럼 이것을 어떻게 믿냐? 이제, 이제 질문이 생기죠. 그죠? 그래서 부활의 이 신비를 믿지 아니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경험되지 못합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예수인지를 몰라요. 천사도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선포하지 않아요.
물론 다른 복음서에는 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을 여기서 찾냐라고 의문문으로 던지긴 하지만, 그러나 천사들도 바로 하지 못해요. 마리아는 알지 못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도 알지 못합니다. 이 낯선 사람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이 죽으셨으니까 에이, 고기나 잡으러 가자. 고기 잡았습니다. 예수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많이 잡았냐 물어봤어요. 못 잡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베드로가 그 사실을 봅니다. 누구라고요? 예수님인 줄 알게 돼요. 그죠? 그 바닷가에서도 주님을 알아지 못했던 것처럼 마리아도 몰라요. 우리 예수님은 언제든지 그 모습을 드러낼 수 있고 그 설명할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물어봐요. 어찌하여 우냐? 누구를 찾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 사람이 동산지기, 즉 그 동산의 무덤을 관리하는 사람인 줄 알고, 무덤을 관리하는 사람인 줄 알고, 주여, 동산지기에게 하는 말이에요. 무덤 관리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알려주십시오. 그럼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때 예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그러니까 마리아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라보니, 선생님이요, 선생님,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합니다. 나는, 나는 목자요, 너희는 양이다. 그죠? 양은 어떤 음성을 들어요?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예수님께서 양에게 마리아야 했어요. 마리아 그 음성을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죠. 예수님이 여러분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누구야? 라고 하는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리기를 바랍니다. 이게 들려야 돼요. 이게 들려야 돼요. 나머지는 의미 없어요. 이게 들리는 그 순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행복한 지점이에요. 그 지점이 제일 행복해요. 나의 목자이신 분이 내 이름을 불렀다. 근데 나에게 그 음성이 들렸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에게 마리아야, 누구야? 라고 불렀어요. 그 마리아에게는 죄와 사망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게 부활절에 가지고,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돼요. 예배 시간에 졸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불러요. 그때 마리아가 예수님을 알아봐요. 여러분 삶에 예수님이 여러분을 불러요. 단지 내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할 뿐이에요. 누가 잘못된 거예요? 내가 잘못된 거죠. 내가 알아듣게끔 불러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은 이상한 거죠. 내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거죠. 맞아요? 오늘 이 음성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잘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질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지지 말라 그래요. 내가 아버지께 올라가지 아니하였으니 너희 형제들에게 내 아버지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너희 하나님 이렇게 설명해요. 내 아버지로 올라가는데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께로 가는데 너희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너희도 나와 부활의, 부활의 동지성을 회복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 이 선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중심을 잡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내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가 되고 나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될 터인데 마리아야 라고 이 말을 할 때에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알려줘라. 알려줘라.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보십시다. 막달라 마리아는 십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작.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라고 제자들이 누구에게 들어요? 마리아에게 들어요. 마리아는 사도적 직분을 가지고 있지도 않지만 누구에게 들어요? 마리아에게 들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활의 아주 행복한 시간을 지나가고 있, 있습니다. 죄와 사망을 이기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다. 그리고 그 부르시는 음성에 마리아는 들었는데 제자들은 이것을 직관적으로는 알겠는데 선포는 못하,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마리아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주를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보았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사실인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하루에 나에게 들려지는 예수님의 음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하루가 제일 중요해요. 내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왜 내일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오늘 이 하루에 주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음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해요? 주님과 교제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나의 부활에 이 확립되어진 이 부활의 소망이 흔들리지 않음을 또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나에게 이루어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말과 동일한 사건이 이 하루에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단지 그것을 내가 전적으로 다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큰 것이지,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사실이 오늘 이 하루에 부활하신 그 주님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거예요. 경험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것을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언제 가장 행복합니까? 마리아라라고 들었던 그 시간이 제일 행복합니다. 아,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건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길 바라고, 오늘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지길 소망하고, 그리고 그 음성을 통해서 내일의 염려와 근심을 좀 접어놓고 오늘 이 하루에 내가 어떻게 행복하게 살 것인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기쁘게 살 것인가, 내가 또한 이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주께서 말씀하셨듯이 내가 죄를 죽였다. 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가 너희 아버지가 되고 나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이 된다. 너희가 이것을 마음의 중심에 놓아놓고 살아라 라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를 살려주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당신의 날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가 우둔하여 깨닫지 못하고 우리 귀가 열리지 못하여 당신의 음성을 듣지 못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이 하루에 당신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 밝히 알아들어 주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도 당신의 영원한 신적 신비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